2017년 9월 우리들의 여름을 시원하게 해줬던 충격적인 공포. 어른들은 전혀 인식할 수 없는 아이들만의 공포. 그것이 돌아왔습니다. 살인과 실종 사건이 이상하게 많이 생기는 마을에서 7명의 소년 소녀들이 겪는 미스테리하고 무서운 하수구 탐험.
Something happens to you when you leave this town. I remember all of it.
친구들과의 끈끈한 우정으로 그것을 물리치는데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만 27년 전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괴물 페니와이즈에게 또 한 번 대항하기 위해 루저 클럽이 다시 뭉쳤습니다.
Pennywise.
We can't let it happen again.
For 27 years, I dreamt of you. I've missed you.
We need to finish.
어릴 적 기억, 그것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고자 합니다만 어른이 됐다고 무서웠던 게 안 무서워지는 게 아닙니다. 혼란스럽고 무서우며 가끔은 장난스러운 그것 두 번째 이야기 9월 4일 개봉됩니다.